그럼 그 물건이 좋아 보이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되는데 그건 절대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눈에만 좋은 거예요. 절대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예고편을 잠깐 드리자면 하나만 마지막으로 기억하고 오늘은 마칠게요. 자, 선순위가 근저당입니다. 그죠? 1순위가 내려보면 가처분이 있죠? 후순위 가처분입니다. 맞습니까? 네, 근저당보다 밑에 있는 후순위 가처분인데요. 토지 인도 및, 자, 잠깐만 내용을 좀 구분 지을게요. 첫 번째, 제가 김포 가서 김포 있는 아파트 갖고 뭐 감정가 때 봐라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까지 약 1시간 동안 네 가처분만 했습니다. 인수해야 될 가처분과 우리가 상관없는 가처분. 지금은 똑같은 가처분인데 단락을 짓겠습니다. 건물 철거, 토지 인도 이런 얘기 나오면 후순위에 있는 가처분도 무조건 인수입니다. 제가 아까 예고 등기와 하나 더 있다 그랬죠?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처분금지 가처분, 무슨 가처분 이런 걸 외울 필요가 없이 이거 하나만 외우고 나머지는 다 처음엔 인수, 이거는 후순위의 말소, 아 후순위에도 인수. 자, 이거는 full name이 토지 인도 및 건물 철거에 대한 가처분이나 이게 없이 이것만 나와도 똑같은 말이고 이게 없이 이것만 나와도 똑같은 말입니다. 토지 인도에 대한 가처분 또는 건물 철거에 대한 가처분, 아니면 full name으로 토지 인도 및 건물 철거에 대한 가처분 이렇게 나오면 후순위에 있는 것도 무조건 인수다. 자, 이건 무슨 얘기예요? 무슨 소송하고 있다는 거예요? 철거 소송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소송 당사자, 즉 원고가 누구예요? 그렇겠죠? 여러분 아셔야지. 누가 철거할 거야 그거? 누가 철거해달라고 소송 걸었습니까? 뭐 저기 홍길동 씨 걸었어요? 땅 주인이 걸었죠? 이건 이렇게 나와 있으면 대부분이 뭐다? 건물만 나온 사건이다. 이해 가시죠? 자, 다른 가처분은 인수해야 되니 말소해야 되느니 이런 거에 따라서 첫 번째 구별을 짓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승소해도 패소해도 되는 무조건 인수하지 않는 가처분을 우리가 낙찰을 받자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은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에 대한 가처분은 여러분들이 후순위여도 인수기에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에 대한 가처분 또는 건물 철거에 대한 가처분 아니면 토지 인도에 대한 가처분은 토지 주인이 하는 거고 건물만 경매 나오겠죠. 그럼 아, 주의해야 된다라고 끝나는 게 사실 여러분의 탐구 과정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건 토지 주인이라고 그랬죠? 자, 땅만 매매 나온 거 보셨습니까? 건물만 매매 나온 거 보셨어요? 매매는 거의 없습니다. 중개사무소 100군데를 가보십시오. 나 건물하고 땅이 이렇게 있는데 땅만 나온 거 좀 사고 싶은데요. 약간 이상한 눈초리로 보실 겁니다. 볼 겁니다. 여러분들을. 이상한 사람이 있나? 아니면 건물만 나온 거 사고 싶은데요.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없습니다. 토지의 주인은 대부분 경매로 낙찰받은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경매로 땅을 낙찰받고 그 건물이 너무너무 갖고 싶은 좋은 건물이에요. 너무너무 갖고 싶은 좋은 건물이라는 건 제값 주고 사고 싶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일단 땅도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던 안 되던 여러분들은 아마도 땅을 싸게 사셨을 겁니다. 맞습니까? 멀쩡하지 않은 거잖아. 경쟁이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싸게 사셨을 거예요. 근데 그 목적을 하나만 말씀드리면 목적을, 아, 건물이 너무 훌륭해. 부셔버리긴 너무 싫어. 근데 부셔버리긴 너무 싫다면 철거 소송을 해요? 이 법정지상권의 원칙은 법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건물주인이라면 아, 그거 좀 싸게 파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아, 네, 싸게 팔게요. 한 명도 못 받습니다. 사고 싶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지료 청구를 해갖고 경매 넣어버리세요. 그러면 땅은 여러분 거니까 건물만 경매 나오겠죠. 맞죠? 그러면 그게 건물만 어쩌고저쩌고 막 생각하는 어줍지 않은 전문가들이 뭐 하나면 끝나요? 가처분하면 끝납니다. 무슨 가처분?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에 대한 가처분은 선순위로 걸 필요가 없죠, 여러분들이. 후순위로도 걸으세요. 거셔갖고 딱 걸어놓으면 소위 말하는 무한유찰됩니다. 더 싸게 사고 싶으세요? 그럼 조금 더 지료를 더 받으세요. 무슨 얘기냐? 철거 소송하면서 지료는 하지 마세요, 같이. 그리고 철거 소송 막바지에 지료 청구를 하세요. 그럼 금액이 좀 커지는 대신에 뭐가 생겨요? 커진다는 건 여러분들 꼭 좋은 건 아니에요. 왜? 못 받는 돈이니까. 근데 뭐가 생기냐? 지금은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에 대한 가처분만 걸 수 있죠. 하지만 그때 되면 건물 철거에 대한 확정 판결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유치권자 신고하듯이 확정 판결문을 제출해버리세요. 여러분 아니면 누구도 못 삽니다.
얼마 정도에 사시면 되냐? 10% 정도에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5억짜리 물건을 내가 받았다. 5천만 원. 네. 5천만 원을 더 내렸다. 난 한 1,000만 원, 뭐 무한유출 되는데 1,000만 원이면 100만 원이면 사면 되지. 미친놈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10%에서 미친놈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10%대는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요건 이제 법정 지상권 할 때 제가 한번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전달해드리는 교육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활용하기 위한 교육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취해서 경쟁 없는 싼 부동산을 낙찰 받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제가 특수물건 하면서 내 강조 안 하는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시세가 있고 이런 것 때문에 싸게 살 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많이 생각해야 되는 건 이게 어떻게 될 것이냐 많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현재 시세는 1억인데 1년, 2년 지나니까 7, 8천으로 떨어졌어. 이게 최악입니다. 최악. 이게 앞으로 적어도 머물러 줘야 되고 당연히 올라가는 걸 사셔야 이 차익, 나중에 파실 차익이 어마어마하게 벌어지는 겁니다. 요즘 명심하시면서 다들 부자 되시길 바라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